내일의 희망과 꿈이 있는 사람은 오늘의 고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겠죠.
africa에서 그 희망과 꿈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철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africa 우간다의 한 초등학교. 나무 그늘 아래 옹기종기 모여있는 아이들이 열심히 정답을 맞춰봅니다. 아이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선생님의 질문에 답을 하며 하나라도 더 배우려 집중합니다. 비록 열악한 교실 환경이지만 어린 학생들의 학업 열정은 그 어느 학교에도 뒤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간다는 높은 대학 진학률과 취업률로 africa 중에서 학구열이 높기로 유명합니다. 국제기아대책의 마유게 씨디피센터는 가난으로 청소년기 영어를 배우지 못한 성인들을 위해 평일 낮 시간 문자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일 평균 육십여 명이 참석하는 문자 학교의 수업 열기는 어린 학생들 못지않습니다. 특히 지난 육 개월간 수업에 참여한 제울렌스 씨는 누구보다 공부에 열심을 내며 작은 소망을 이뤄갑니다.
Neebaza Katonda eyaleeta Baaba Reverend n'atutaamu ekirowoozo eky'okusoma twege Bayibuli, twena tusome Bayibuli ife abakulu.
지금 저희들이 문자 학교를 두 군데 오픈했습니다. 한 학교당 약 육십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학교를 통해서 글을 읽고 특별히 성경을 읽고 말씀을 이해하고 특히 자녀들에게 정말 좋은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는 데 지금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여덟 살 페이베가 옥수수와 콩농사로 바쁜 부모님을 위해 혼자 설거지를 하며 집안일을 돕고 있습니다. 우간다 소녀 페이베에게 얼마 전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아대책의 씨디피 결연이 이루어져 마을 학교에 다니며 급식 지원도 받게 되었습니다.
Nebaza kanisa yange ey'ekoleya nga nebaza n'omwana waife omulema yena okusomaku.
그러나 페이베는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페이베의 두 살이 오빠인 브리시드는 이 년 전부터 시작된 하체마비 증상으로 기본적인 의료 혜택은 물론 학교에도 다니지 못하고 있습니다. 엄마 사라 씨는 브리시드가 하루빨리 치료를 받고 다시 학교에 다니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Bireku kubanga tiyesobola, aboneke nti yena ajaku ku isomero, yena asomeku kubanga ali awo emyaka giweze mwenda tali kusoma.
Nsaba okunsomesa, okuba omusomesa n'okunamba ebigere byange okuwona.
페이베는 자신에게 찾아온 기적 같은 일이 오빠 브리시드에게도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간다 마유게에서 CTS 이철민입니다.